오후 여덟 시 삼십 분쯤 브라질에서 오토바이를 타고 가던 도둑이 한 삼십이 세의 여성을 털려고 했습니다. 근처 감시 카메라 영상에 찍힌 장면에서 이 남성은 타고 가던 검은색 혼다 오토바이를 멈춰 세우더니 이 여성에게 다가갑니다. 그는 그녀의 휴대폰을 빼앗으려고 했습니다. 그러나 그가 달아나려고 할 때 피해자가 될 수도 있었던 이 여성은 오토바이에 매달려 질질 끌려갔고, 한 남성은 이를 보고서는 이 도둑의 오토바이를 맨손으로 잡아 넘어뜨렸습니다. 목격자들은 이 여성이 도둑을 쫓는 것을 도와주었으나 결국 이 도둑은 도망가고 말았습니다. 아마도 오토바이를 타고 가던 이 남성은 도둑으로 붙잡힐 수도 있었습니다만 그는 오토바이에서 내려 두 발로 도망갔습니다. 브라질 경찰은 이 도둑의 행방을 찾고 있으며 이 남성을 추적하기 위해 오토바이 번호판을 사용하려고 했을 겁니다. 군 경찰 측은 이 도둑이 몰던 오토바이는 루아 마레샬 데오도로 지역에서 발생한 엘지 휴대폰 날치기 사건 용의자의 오토바이와 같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